지금 홍콩이 들끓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에 대한 불만이 커지면서 점점 더 많은 홍콩 시민들이 중국어 쓰기를 거부하고 나섰습니다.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이제는 언어를 통한 본격적인 저항이 시작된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거센 저항의 물결 속에서 한글이 조용한 저항의 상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광동어만 진열하는 작은 서점, 그리고 그 안에 슬그머니 들어온 단 한 권의 한글 책, 바로 그 책 한 권이 커다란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중국 정부를 당황하게 만든 한글 저항은 지금 홍콩에서 민주주의와 자유의 상징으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제 한글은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억압에 맞서는 희망의 언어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리화라고 해요. 전 홍콩에서 서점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그렇듯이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바뀌지 않았던 아침 일과예요. 매일 아침 일곱 시 정각, 제 서점 천서방의 철제 셔터를 열고 있었죠. 그 철문이 좁은 골목에 큰 소리를 내며 울리고 있었어요. 높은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 속에서 작은 먼지들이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바닥부터 천장까지 쌓인 책들의 등을 손가락으로 쓰다듬고 있었어요. 각각의 책은 저에게 특별했죠. 모든 책이 홍콩의 목소리를 지키고 있었고 모두 광동어로 쓰여 있었습니다. 제 서가에 허락한 유일한 언어였어요. 서점 안은 오래된 종이와 잉크 냄새가 가득했어요. 이십 대 때 이 가게를 맡아 운영한 이후로 매일 마시던 저에게 위로가 되는 냄새였죠. 이 벽 밖에서는 홍콩이 계속 변하고 있었어요. 새 건물이 올라가고 오래된 건물은 내려가고 사람들의 목소리도 바뀌고 심지어 정부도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제 가게 안에서는 시간이 다르게 흐르고 있었어요. 여기서는 전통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었죠. 조심스럽게 새 책들을 앞쪽 진열대에 배치하고 있었어요. 저는 진짜 광동어 문학만 팔고 있었습니다. 관광객들이 찾는 간체자 중국어 책도 아니고 절대로 한국 것은 취급하지 않았죠. 그 화려한 한국 드라마들과 얕은 문화가 젊은이들 사이에서 병처럼 퍼지고 있었어요. 지난주에는 밝은 빨간색 캐리어를 든 관광객이 중국어 소설을 찾았는데 제가 없다고 하자 몰래 녹음해서 인터넷에 올렸어요. 뉴스에서는 저를 고집불통이라고 했지만 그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책을 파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문화를 지키는 일이었어요. 오후는 조용했는데 문 위에 종소리가 들리더군요. 한국식 정장을 입은 키 큰 남자가 들어왔어요. 확신은 없어 보였지만 결의에 찬 표정이었죠. 안녕하세요. 그가 서툰 광동어로 말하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 외교관 박준영입니다. 제 몸이 즉시 굳어지고 있었어요. 그는 여기가 광동어 전문 서점 천서방이 맞느냐고 물었죠. 맞습니다. 냉정하게 대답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한국 출판물은 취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는 떠나지 않고 구석의 작은 테이블에 앉아 한글로 쓰인 책을 펼쳤어요. 카운터 뒤에서 저는 그 이상한 기하학적 기호들을 바라보고 있었죠. 순간 뭔가 예상치 못한 감정이 들었어요. 호기심?
빨리 그 감정을 밀어냈지만요. 이 외국인은 제가 수십 년 동안 거부해온 모든 것을 대표하고 있었으니까요. 나중에 준영 씨가 제 카운터로 왔어요. 아무것도 사려고 하지 않았죠. 대신 작은 한국어 워크숍을 개최할 생각이 있는지 물었어요. 한글은 세종대왕께서 평민들을 위해 만드셨습니다. 그가 설명하고 있었어요. 단순한 의사소통 수단이 아니에요. 그 디자인에는 철학과 과학이 담겨 있죠. 바로 거절하려고 했는데 그가 제 가게 같은 작은 전통 사업체들에 대한 정부 압력을 언급했을 때 평소에 날카로운 대답이 목에 걸려 나오지 않았어요. 문화적 다리를 놓는 것이 우리 모두 살아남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가 제안했죠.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어요. 외교관의 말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면서 임대료 인상, 세무조사, 최근의 소셜 미디어 문제에 대한 걱정과 뒤섞이고 있었죠. 제 작은 서점은 이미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변화를 거부하는 제 태도가 상황을 악화시키고 있는 걸까요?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것조차 제가 믿는 모든 것을 배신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항상 그랬듯이 정확히 일곱 시에 셔터를 열었어요. 하지만 책장에 책을 정리하면서도 준영이 한글이 일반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졌다고 한 말이 계속 생각나고 있었어요. 우리의 한자는 학자들이 익히는 데 몇 년이 걸려서 교육받은 사람들과 일반 사람들 사이의 격차를 만들었죠. 정말 글자 체계가 사람들을 갈라놓는 대신 하나로 모으기 위해 설계될 수 있을까요? 손님이 추천을 요청했을 때 질문을 다시 해달라고 할 수밖에 없었어요. 제 마음은 다른 곳에 있었거든요. 전통의 편안함과 새로운 생각의 불편한 끌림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었죠. 폐점 시간이 다가올 때 준영이 가게 창문을 지나가는 모습이 보였어요. 들어오지는 않고 공손하게 고개만 끄덕였죠. 그가 내일 다시 올지 궁금해하고 있었는데 어떤 답이 나올지에 대한 제 기분이 확실하지 않았어요. 한국인 외교관이 제 서점을 방문한 지 벌써 사흘이 지나고 있었어요. 그의 말을 잊으려고 애쓰고 있었지만 그 말들이 메아리처럼 계속 머릿속에 맴돌고 있었죠. 오늘 아침은 평소보다 더 무거운 기분으로 철제 셔터를 올리고 있었어요. 익숙한 철문 소리가 오늘은 위로가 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신간 도서들을 앞쪽 테이블에 배치하고 있었어요. 각 광동어 책들을 조심스럽게 딱 맞게 놓고 있었죠. 아침 햇살이 먼지 쌓인 창문으로 들어와 공중에 떠다니는 먼지 입자들을 비추고 있었어요. 제 서점은 항상 제 안식처였고 변화로부터 지키는 요새였죠. 사십 년 동안 이 벽들은 제가 사랑하는 언어와 문화를 보호해왔어요. 지금 그걸 바꿀 생각은 없었습니다. 문 위에 종소리가 울리며 제 생각을 깨뜨렸어요. 다시 준영 씨를 보자 심장이 두근거렸죠. 하지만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한 노년 여성이 그의 옆에서 걸어오고 있었는데 은빛 머리를 단정하게 틀어 올리고 따뜻하고 친숙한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그녀는 자신을 이경민이라고 소개했는데 정말 놀랍게도 제가 그녀를 알아봤어요. 십오 년 동안 저에게 책을 사 가던 분이었거든요. 그분이 한국인이었다는 걸 전혀 몰랐어요. 항상 완벽한 광동어를 구사하고 계셨거든요. 십오 년 동안 저에게 책을 팔아주셨어요. 유아 씨, 그녀가 눈가에 주름이 잡히는 따뜻한 미소로 말하고 있었어요. 저는 그 책들을 번역해서 제 손주들에게 홍콩 문화를 가르치고 있었답니다. 그 말은 차가운 물을 끼얹은 것처럼 저를 충격에 빠뜨렸어요. 이 모든 세월 동안 저는 한국의 영향력을 제 가게에서 차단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은 이미 여기 있었고 정기적으로 제 문을 통해 들어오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조심스럽게 쌓아 올린 벽을 누군가가 들여다본 것처럼 이상하게 드러난 기분이 들고 있었어요. 준영 씨가 다시 작은 한국어 코너 아이디어를 꺼내자 저는 익숙한 분노로 대응하고 있었어요. 사십 년 동안 광동어 문학을 보호해왔고 한국 글은 여기에 있을 자리가 없다고 말했죠. 그들은 논쟁 없이 떠났는데 그것이 오히려 저항했다면 느꼈을 것보다 더 나쁜 기분이 들게 했어요. 그날 오후 정부 관리들이 제 가게에 들어왔어요. 이번 달에만 세 번째 점검이었죠. 그들은 차가운 눈으로 주변을 둘러보며 제 허가증, 세금 서류, 재고 목록을 확인하고 있었어요. 서류를 건네며 제 손이 약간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막 떠나려는 순간 종이 다시 울렸어요. 경민 씨가 혼자 돌아온 거였죠. 그녀는 관리들을 보자 자세가 달라졌어요. 예상치 못한 권위로 그들에게 말하며 문화유산부의 사람들 이름을 언급하고 있었죠. 관리들의 표정이 바뀌었어요. 그들은 빨리 떠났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 경민 씨가 카운터 뒤에 저와 함께 앉았어요. 이전에는 어떤 손님도 그곳에 앉은 적이 없었어요. 그곳은 제 개인 공간이었지만 그녀에게 움직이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언어 자체가 역사예요. 이화 씨. 그녀가 제 개인 주전자에서 차를 따르며 말하고 있었어요. 허락을 구하지 않았지만 어쩐지 신경 쓰이지 않았어요. 한글은 부자든 가난하든 교육을 받았든 받지 않았든 누구나 배울 수 있도록 설계됐어요. 임금님께서는 목소리를 낼 수 없었던 사람들에게 목소리를 주기 위해 만드셨죠. 저는 한국 문화가 다 겉모습뿐이고 깊이가 없다고 말했어요. 그녀는 제 말에 화내지 않고 웃고 있었어요. 만다린어가 주요 언어가 됐을 때 광동어 책에 대해 그렇게 말했죠. 그녀는 가방에서 작은 책을 꺼냈어요. 한글과 광동어가 나란히 쓰여 있었죠. 때로는 문화를 떼어놓는 것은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뿐이에요. 그녀가 떠난 후 저는 카운터에서 그 책을 발견했어요. 일부러 두고 간 거였죠. 그날 밤 가게 문을 닫은 후 저는 혼자 차 한 잔과 함께 앉아 그 책을 펼쳤어요. 한글 문자들이 제가 전에 알아채지 못했던 패턴을 이루고 있는 것 같았어요. 논리적으로 보였고 마치 퍼즐 같았죠. 전에는 보지 못했던 아름다움이 있었어요. 관심이 생긴 것이 부끄러워 책을 빨리 덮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는 나쁜 소식이 들려왔어요. 건물주가 편지를 보냈는데 다음 달부터 임대료가 두 배로 오른다는 거였죠. 숫자를 계산하며 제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그렇게 많은 돈을 내고 가게를 계속 운영할 방법은 없었어요. 준영 씨가 다시 방문했을 때 저는 그에게 차갑게 대할 만큼의 에너지가 없었어요. 제 방어막이 무너지고 있었죠. 아마도 제가 천천히 말했어요.
각 단어가 제 입에서 이상하게 느껴지고 있었죠. 작은 문화 전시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임시로만요. 구석에서요. 그 말은 한국처럼 느껴졌지만 또한 수년 동안 닫혀있던 문을 여는 것 같기도 했어요. 끔찍한 실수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제가 사랑하는 서점을 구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고 있는 건지 확신이 없었어요. 다만 알고 있었던 건 뭔가가 바뀌어야 한다는 것. 그렇지 않으면 제가 지키기 위해 애써온 모든 것이 영원히 사라질 거라는 사실이었어요. 준영 씨의 얼굴이 놀라움과 희망으로 밝아질 때 저는 이상한 두려움과 가능성이 섞인 감정을 느끼고 있었어요. 어쩌면 경민 씨 말이 맞을지도 몰라요. 어쩌면 이해한다는 것이 자신을 잃는 것을 의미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쩌면 그것은 더 나은 무언가가 되는 것을 의미하는 걸지도 모르죠. 햇빛이 공중의 먼지를 받아 금빛으로 바뀌고 있었어요. 잠시 제 오래된 서점이 달라 보였어요. 마치 새로운 눈으로 보는 것 같았죠. 책장에는 여전히 같은 책들이 꽂혀 있었지만 그 사이의 공간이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바깥에는 비가 세차게 내리고 있었어요. 그런 날씨 속에서 저는 첫 한국어 워크숍을 위해 가게를 준비하고 있었죠. 서점에서 가장 숨겨진 구석, 거의 손님이 찾지 않는 문학 비평서가 뒤쪽을 골랐어요. 이렇게 작은 변화조차 저에게는 엄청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한글 코너라는 새 간판을 볼 때마다 걱정으로 배가 조여드는 기분이었죠. 준영 씨가 일찍 도착했어요. 비에 젖지 않게 비닐봉지에 담은 알록달록한 책들과 학습지를 들고 있었죠. 그의 설렘이 저를 더 긴장되게 만들고 있었어요. 그가 고맙다고 할 때 저는 눈을 마주칠 수가 없었어요. 이건 제가 지금까지 지켜온 모든 것에 대한 배신처럼 느껴지고 있었거든요. 그는 그걸 이해하는 듯했고 저에게 공간을 주며 옆집 찻집에서 빌린 의자로 조용히 작은 공간을 꾸미고 있었어요. 이것이 서점의 본질을 바꾸지는 않을 거예요. 그가 저를 안심시키고 있었어요. 이전 것을 지우는 게 아니라 새로운 장을 추가하는 거라고 생각해보세요. 그의 말이 완전히 위로가 되지는 않았지만 저는 그냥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미 시작한 일이었으니까요. 열 시가 되자 폭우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도착하기 시작했어요. 문을 통해 들어오며 우산에서 물을 털어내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니 놀라고 있었죠. 밝고 호기심 가득한 눈빛의 대학생들이 있었어요. 수십 년 동안 알고 지냈던 나이 든 이웃들도 와서 마치 이게 완전히 정상인 것처럼 미소 지으며 손을 흔들고 있었죠. 심지어 옆집 찻집 주인도 가게 문을 닫고 참석했어요. 저는 계산대 근처에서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어요. 소중한 책들에 아무 일도 없는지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적어도 저는 그렇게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었죠. 사실은 저도 궁금했어요. 준영 씨가 작은 그룹 앞에 서서 한글 글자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설명하고 있었어요. 자음이 그것을 발음할 때 입 모양을 본떠 디자인되었다고 보여주고 있었죠. 고이라는 글자가 어떻게 혀가 목구멍을 막는 모습을 보여주는지 공중에 그리며 설명하고 있었어요. 저도 모르게 이것이 흥미롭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우리의 전통 한자는 깊은 의미와 역사를 담고 있지만 이렇게 과학적으로 설계되진 않았거든요. 저는 항상 체계와 질서를 좋아했어요. 아마도 그래서 수년 동안 제 서점을 그렇게 세심하게 정돈해 왔나 봐요. 한글이 논리적으로 구성된 방식에 뭔가 매력적인 게 있었어요. 세션이 끝난 후에도 사람들은 머물며 흥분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한 대학생이 홍콩 역사에 관한 책 광동어로 된과 한국어 워크숍에 관한 질문을 들고 제 카운터로 다가왔어요. 그녀는 할머니가 서울 출신이지만 한국어를 배우지 못했다고 말했어요. 지금 한글을 배우는 것이 홍콩 문화를 받아들이면서도 가족과 연결되는 느낌이라고 했죠. 그녀의 말은 제가 항상 생각해왔던 방식에 도전하기 때문에 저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었어요. 저는 항상 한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다른 문화를 거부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믿어왔거든요. 두 가지 모두를 존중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제 열린 마음의 순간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다음 화요일에는 더 많은 정부 관리들이 제 문 앞에 왔어요. 이번에는 허가되지 않은 문화활동에 대한 공식 경고를 들고 왔죠. 젊은 공무원이 한글 자료를 의미심장하게 바라보았어요. 그는 전통 사업체에서의 외국 영향력에 대한 불만이 있었다고 말했죠. 그들이 떠난 후 저는 즉시 한국어 코너를 치우기 시작했어요. 저희 손은 분노와 두려움으로 떨리고 있었죠. 준영 씨가 도착했을 때 저는 이것이 실수였다고 말했어요. 그의 문화 다리가 저를 당국의 표적으로 만들었다고요. 그가 항의하거나 애원할 거라고 예상했는데 그는 그저 조용히 자료를 정리하는 것을 도와주었어요. 그의 조용한 수용이 저를 안도하게 하는 동시에 어쩐지 실망스럽게 만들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문을 닫은 후 바깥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창문을 통해 보니 내 가게 앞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단골 손님들, 이웃들, 워크숍에 참석했던 학생들이었죠. 그들을 이끌고 있는 건 몇 달 동안 보지 못했던 오랜 친구 장민혁이었어요. 우리는 오래전에 함께 민주화 운동에 참여했었죠. 민혁 씨가 유리문을 두드렸어요. 저는 망설이다가 문을 열었죠. 그들은 다시 작은 목소리들을 침묵시키려고 하고 있어. 그가 말했어요. 지금 사람들을 연결하는 일을 포기한다면 우리는 이전에 광동어 문화를 지우려 했던 사람들보다 나을 게 없어. 그의 말이 깊이 와닿았어요. 저는 평생 광동어 문학을 지우려는 세력에 맞서 보존하기 위해 싸워왔어요. 이제 저는 다른 각도에서 비슷한 투쟁에 직면하고 있었죠. 군중 속에서 한 젊은 남자가 앞으로 나섰어요. 그는 자신을 지역 커뮤니티 조직자 정혜라고 소개했어요. 그의 에너지는 제가 젊었을 때의 모습을 떠올리게 했어요. 열정적이고 멈출 수 없는. 그는 워크숍을 서점 맞은편 작은 공원으로 옮기자고 제안했어요. 그들은 그곳을 자모 카페 글자와 대화를 위한 장소라고 부를 거라고 했죠. 이 예상치 못한 동맹자들의 교관, 학생들, 오랜 친구, 그리고 이 에너지 넘치는 젊은 남자를 보며 저는 뭔가 이상하고 새로운 감정을 느끼고 있었어요. 사십 년 동안 저는 전통의 수호자로 혼자 서 있었어요. 이제 어쩐지 저는 커뮤니티의 중심에 서 있었죠. 그들이 야외 워크숍 계획을 논의할 때 저는 조용히 있었어요. 아직 이것의 일부가 되기로 동의한 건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들을 쫓아내지도 않았어요. 마치 책이 다른 책장으로 옮겨진 것처럼 제 안에서 뭔가가 변화했어요. 완전히 바뀐 건 아니지만 새로운 관점에서 사물을 보게 된 거죠. 바깥에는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었지만 이제는 더 부드럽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수십 년 동안 매일 봐왔던 길, 건너편 공원이 갑자기 전에 알아채지 못했던 가능성으로 가득 차 보이고 있었습니다. 매주 토요일, 저는 가게 창문을 통해 길 건너편 작은 공원에서 자모 카페가 활기를 띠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큰 바니안 나무 아래 플라스틱 의자들이 놓여 있었고 준영 씨는 보온병에 담긴 따뜻한 차와 간단한 학습지를 가져오고 있었죠. 저는 그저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 지켜보는 것이라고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한국 글자들이 제 눈에 더 이상 그렇게 낯설게 보이지 않고 있었어요. 몇몇은 이제 알아볼 수도 있게 됐죠. 손님이 공원에 모인 사람들에 대해 물어볼 때면 관심 없는 척했어요. 하지만 나중에 가게가 비었을 때 저는 다시 창가에 서서 준영 씨가 한글 모음이 하늘, 땅, 인간을 나타낸다고 설명하는 모습을 보고 있었죠. 이런 점이 우리 글자 체계의 깊은 의미를 떠올리게 했어요. 오늘은 머리 위로 먹구름이 모여들고 있었어요. 참가자들이 우산을 들고 왔지만 곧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죠. 그들은 종이와 책을 보호하려고 모여 있었어요. 나무숲에서 물이 떨어지며 모든 것을 적시고 있었고 그들은 너무 실망한 표정을 짓고 있었죠. 저는 문 앞에 서서 손잡이에 손을 얹고 있었어요. 마음이 바뀌기 전에 그들에게 소리쳤죠. 오늘은 독서 공간을 사용해도 좋아요. 오늘만이에요. 그들은 우산에서 물을 털어내며 차례로 들어왔고 비냄새와 흥분된 분위기를 제가 조심스럽게 관리해온 공간으로 가져오고 있었어요. 저는 카운터 뒤로 물러나 재고를 세는 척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준영 씨의 수업을 듣고 있었어요. 십오 세기에 그가 설명하고 있었어요. 세종대왕은 사람들이 말할 때 어떻게 소리를 내는지 연구하기 위해 학자들을 모았습니다. 그들은 입 움직임에 맞는 글자를 만들었어요. 부자나 교육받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진정한 알파벳이었죠. 제 연필이 종이 위에서 멈추고 있었어요. 우리 한자는 익히는데 몇 년이 걸려요. 옛날에는 너무 어려워서 많은 사람들이 읽고 쓰는 법을 배우지 못했죠. 정말 글자 체계가 사람들을 갈라놓는 대신 모두를 포함하도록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그날 밤 서점 위에 있는 작은 아파트에서 혼자 있으면서 저는 제 이름을 한글로 써보고 있었어요. 미화, 그 모양이 펜 아래서 이상하게 느껴졌지만 글자들이 논리적으로 맞춰지는 방식에 뭔가 만족스러운 게 있었어요. 계속해서 다시 시도해보고 있었죠. 다음 날 아침, 재앙이 찾아왔어요. 제가 막 가게 문을 열려는 순간 세 명의 정부 관리들이 공식 서류를 들고 도착했어요. 서점이 외국 영향력을 촉진하는 허가되지 않은 활동으로 조사를 받고 있었죠. 그들은 준영 씨가 남겨둔 모든 한국 자료를 가져가고 제 독서 공간에 공식 테이프를 붙였어요. 이제 아무도 그곳을 사용할 수 없게 된 거예요. 그들은 저에게 큰 벌금 통지서를 건네주었어요. 그들이 떠난 후 저는 완전히 패배감을 느끼며 의자에 푹 주저앉았어요. 사십 년 동안 광동어 문학을 조심스럽게 보존해 왔는데 이제 새로운 것에 문을 조금 열었다는 이유로 제 가게가 문을 닫게 될 수도 있다니요. 몇 시간 후 문 위에 종소리가 울렸어요. 준영 씨가 들어왔는데 그의 표정은 진지했지만 화나 있지는 않았어요. 사과 대신 그는 뜻밖의 것을 가져왔어요. 공식 도장이 찍힌 두꺼운 서류였죠. 그것은 제 서점을 위한 문화유산 보호 신청서였어요. 지역 교수들, 문화단체들, 그리고 많은 지역 주민들의 서명이 담겨 있었죠. 그들이 당신을 공격하는 건 약해서가 아니에요. 그가 조용히 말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 강력하기 때문에 공격하는 거죠. 인위적인 장벽을 넘어 사람들이 연결되는 것은 사람들을 분열시키는 데 의존하는 시스템을 위협합니다. 그의 말이 모든 것을 다르게 보게 했어요. 아마도 제가 문을 여는 작은 행동은 약함이 아니었을 거예요. 어쩌면 그것은 제가 지금까지 해온 가장 강력한 일이었을지도 모르죠. 그날 저녁 자모 카페가 두 블록 떨어진 민혁 씨의 찻집으로 옮겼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가게 문을 닫은 후 저는 궁금증과 또 다른 무언가 이름 붙일 수 없는 것에 이끌려 그곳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붐비는 방이 뒤편에 불확실하게 서 있었죠. 그 공간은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학생들이 조부모에게 가르치고 있었고 노인들은 홍콩의 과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이 광동어를 말하면서 한글 글자를 따라 쓰고 있었죠. 언어들이 차와 꿀이 섞이는 것처럼 섞이고 흐르고 있었어요. 준영 씨가 저를 보고 그냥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주었어요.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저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어요. 그저 문화가 만나는 이 공간으로 저를 환영하고 있었죠. 차를 마시며 이 뜻밖의 커뮤니티를 지켜보는 동안 제 안에서 뭔가가 변하고 있었어요. 제가 평생 동안 그렇게 필사적으로 방어해왔던 경계가 갑자기 보호막이라기보다는 제가 스스로 세운 감옥 벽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한글 쓰기를 연습하고 있던 한 젊은 여성이 저에게 그녀의 종이를 보여주었어요. 그녀는 유명한 광동어 시의 한 구절을 한글로 썼더군요. 형태는 변형되었지만 의미는 보존되어 있었어요. 전에는 결코 이해하지 못했을 방식으로 아름다웠죠. 집으로 걸어가는 길에 홍콩의 거리가 어쩐지 달라 보이고 있었어요. 한자로 된 네온 간판들이 영어 단어들과 그리고 내 한국어와도 나란히 있었어요. 이 도시는 항상 문화가 만나는 곳이었죠. 아마도 제 서점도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이런 현실을 반영할 수 있을 거예요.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미래에 대한 희망의 불꽃을 느끼고 있었어요. 제 서점 제 평생의 작업이 위험에 처해 있었어요. 하지만 이 도전에 직면하면서 저는 소중한 무언가를 발견했죠. 제가 보존해온 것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이 새로운 방식으로 성장하도록 돕고 싶어하는 커뮤니티였어요. 내일은 제 선택의 결과에 직면할 거예요. 위반 사항에 대한 청문회가 있을 거고 모든 걸 잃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밤 아파트로 올라가는 계단을 오르면서 저는 이상하게도 평화로운 기분을 느끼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나든 더 이상 혼자 직면하지는 않을 테니까요. 제 청문회 날 아침 창문으로 황금빛 햇살이 쏟아지고 있었어요. 설날에만 입는 금색 꽃무늬가 있는 빨간 치파오.
제일 좋은 옷을 입었죠. 단추를 잠그는 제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오늘은 제가 평생 읽어온 모든 것의 끝이 될 수도 있었으니까요. 시청으로 걸어가는 길이 평소보다 더 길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걸음 하나하나가 걱정으로 무거웠죠. 모퉁이를 돌았을 때 놀라서 걸음을 멈췄어요. 인도에는 사람들이 줄지어 서 있었거든요. 제 단골 손님들, 이웃들, 그리고 자모 카페 참가자들이었어요. 그들은 조용히 서 있었고 많은 이들이 책을 들고 있었죠. 일부는 전통 홍콩 옷을 입고 다른 이들은 현대식 옷을 입고 몇몇은 밝은 색상의 한국 한복까지 입고 있었어요. 제가 지나갈 때 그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지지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건물 안에서는 다섯 명의 심각한 표정의 관리들이 긴 테이블 뒤에 앉아 있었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저를 따라 방에 들어오자 그들은 놀란 표정을 짓고 있었죠. 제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었지만 당당하게 서 있었어요. 준영 씨가 먼저 문화유산 신청서를 제출했어요. 그는 제 서점이 문화 간 다리를 놓으면서도 광동어 문학을 보존하는 방법에 대해 명확하게 말하고 있었죠. 민혁 씨는 문화를 보호한다는 것이 그것을 잠가두는 것이 아니라 성장하고 다른 전통과 연결되도록 돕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정혜는 제 서점을 소중히 여기는 수백 명의 지역 주민들이 서명한 청원서를 보여주었어요. 제 차례가 왔을 때 말할 거라고 예상치 못했던 말들이 제 마음속에서 나왔어요. 사십 년 동안 저는 문화를 분리해 두는 것으로 우리 문화를 보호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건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 진정한 보호는 공유를 통해 전통 간의 다리를 놓음으로써 이루어집니다. 저는 한글의 과학적 디자인이 실제로 우리 자신의 글쓰기 전통을 보완한다고 설명했어요. 두 시스템 모두 사람들의 목소리, 그들의 역사, 그들이 들릴 권리를 담으려고 노력했다고요. 관리들은 자기들끼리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런 다음 가장 연장자가 그들의 결정을 발표했죠. 제 서점은 문화적 가교로서 특별한 문화적 지위를 받게 된다고요. 전통 광동어 문학이 중심에 남아있지만 문화 교류가 그 성장하는 이야기의 일부로 인정되는 곳이라고요. 삼 개월 후 제 서점은 변했지만 핵심은 여전히 같아요. 책장에는 여전히 광동어 책들이 가득했어요. 그건 절대 바뀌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독서 코너에는 이제 이중 언어 자료들이 있고 일주일에 두 번 워크숍을 열고 있었죠. 저도 기본적인 한글을 배웠어요. 이제는 한국인 방문객들에게 인사하고 두 언어로 책을 추천할 수 있게 됐죠. 그 기하학적 글자들을 형성할 때마다 그것들이 얼마나 논리적인지 놀라고 있었어요. 내가 익숙한 것과는 너무 다르지만 제 질서 정연한 마음에는 만족스러웠죠. 가장 큰 변화는 제 안에서 일어났어요. 전에는 차이에서 위협을 받지만 이제는 가능성을 보고 있었죠. 제 오래된 편견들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에요. 사십 년 동안 한 가지 방식으로 생각하는 것은 하룻밤 사이에 바뀌지 않으니까요. 때때로 여전히 변화에 의심스러움을 느끼거나 한국 문화를 너무 빨리 판단하는 저 자신을 발견하곤 했어요. 하지만 이제 그런 생각이 들 때면 준영 씨가 한글에 대해 가르쳐준 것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그것이 제 서점이 홍콩의 목소리를 보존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처럼 일반 사람들에게 목소리를 주기 위해 만들어졌는지를요. 어느 날 저녁, 한국인 노년 관광객이 폐점 직전에 들어왔어요. 그녀는 길을 잃고 불편해 보이고 있었죠. 과거에는 차갑게 출구로 안내했을 거예요. 대신 제가 아는 몇 안 되는 한국어로 인사하며 이중 언어 섹션을 가리켰어요. 그녀의 얼굴이 놀라움과 행복으로 밝아졌어요. 한국어 번역이 있는 광동어 이야기 책을 찾는 것을 도와주면서 저는 제가 단순한 전통의 수호자보다 더 많은 것이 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있었어요. 이제 저는 세계 간의 다리가 되어 벽이 서 있던 곳에 연결고리를 만들고 있었죠. 그녀가 책을 사서 나갈 때 종소리가 울렸어요. 저는 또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셔터를 내리려다가 길 건너편 공원의 활동을 지켜보기 위해 잠시 멈췄어요. 자모 카페는 공식 워크숍 없이도 계속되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서로 가르치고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새로운 것을 만들어가고 있었죠. 저는 평생 보호란 변화를 막는 것이라고 믿으며 살아왔어요. 이제 저는 진정한 보호란 전통이 성장하고 적응하고 연결되도록 도움으로써 그것을 살아있게 유지하는 것임을 이해하고 있었어요. 마치 제가 그랬던 것처럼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별랑이와 함께한 따뜻한 시간, 반짝이는 사연 가득 담아서 웃음과 사랑이 넘치는 하루, 내일도 우리 함께해요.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